그리고 또 하나 <laughs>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제가 요즘에 그 네이버 멤버십 뭐 이런 거 하면은 네이버 그 포인트로 살 때 그 네이버 뭐지? 충전 포인트로 사면은 그 나중에 포인트 많이 주거든요. 그래갖고 요즘에 그래서 이거 포인트로 사느라고 현금 영수증 발행한 건데, 좀 주의해야 될 게 있더라고요. 보니까 저는 그냥 제 현금으로 사는 걸로 한 건데 지금 보니까 적립 포인트를 우선으로 쓰나 봐요. 그래서 저는 38,000원을 결제를 하려고 했는데 제 현금 38,000원. 근데 포인트 11,000원을 지가 썼어. 자동으로 써가지고 지금 이거에 대해서는 현금 영수증을 그래도 끊어줘야 될 것 같은데 내 포인트를 쓴 거니까 현금 영수증을 안 끊어주더라고요. 그 적립 포인트 쓴 거는 현금 영수증을 안 끊어주고 충전 포인트에 대해서만 현금 영수증을 끊어줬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뒤에 여기 현금 영수증 끊어준 거 보면은 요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 금액이 뭐 10,000원밖에 안 되긴 하지만 이게 금액이 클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하여튼 요거 내가 10,000원, 11,000원 요거 같이 결제됐으면 이 중에 1,000원은 부가세 돌려받는 거고 10,000원은 비용 처리하는 건데 지금 못하게 됐어요. 나는 이거 사업용으로 산 건데. 그래서 현금 영수증 쓸 때는 조심하셔야 돼요. 특히 네이버 요즘에 충전 포인트 많이 쓰실 텐데 적립 포인트가 같이 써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앞으로 네이버에서 사업용 지출을 할 때는 무조건 신용카드로 결제할 겁니다. 현금 영수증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그런 게 있고 영수증 이렇게 다 따로 나온다. 네, 이렇게 된다는 거.